예, 이천이십일 년 칠월 칠일 수요 기도회를 시작하겠습니다. 다 같이 찬송가 사백사십오 장, 사백사십오 장 태산을 넘어 험곡에 가도 찬양을 드리겠습니다. 태산을 넘어 험곡에 가도 빛 가운데로 걸어가면 주께서 항상 지키시기로 약속한 말씀 변치 않네. 하늘의 영광, 하늘의 영광, 나의 맘속에 차고도 넘쳐 할렐루야를 힘차게 불러 영원히 주를 찬양하리. 캄캄한 밤에 다닐지라도 주께서 나의 길 되시고 나에게 밝은 빛이 되시니 길 잃어버릴 염려 없네. 하늘의 영광, 하늘의 영광, 나의 맘속에 차고도 넘쳐 할렐루야를 힘차게 불러 영원히 주를 찬양하리. 광명한 그 빛 마음에 받아 찬란한 천국 바라보고 할렐루야를 힘차게 불러 날마다 빛에 걸어가리. 하늘의 영광, 하늘의 영광, 나의 맘속에 차고도 넘쳐 할렐루야를 힘차게 불러 영원히 주를 찬양하리. 오늘 주신 하나님 말씀은 야고보서 삼 장 십삼 절에서 십팔 절 말씀이 되겠습니다. 야고보서 삼 장 십삼 절 말씀부터 십팔 절 말씀까지 제가 봉독할 때 여러분도 마음을 여시고 들으시기 바랍니다.
너희 중에 지혜와 총명이 있는 자가 누구냐? 그는 선행으로 말미암아 지혜의 온유함으로 그 행함을 보일지니라. 그러나 너희 마음속에 독한 시기와 다툼이 있으면 자랑하지 말라. 진리를 거스려 거짓말하지 말라. 이러한 지혜는 위로부터 내려온 것이 아니요 땅 위의 것이요 정욕의 것이요 귀신의 것이니 시기와 다툼이 있는 곳에는 혼란과 모든 악한 일이 있음이라. 오직 위로부터 난 지혜는 첫째 성결하고 다음에 화평하고 관용하고 양순하며 긍휼과 선한 열매가 가득하고 편견과 거짓이 없나니 화평하게 하는 자들은 화평으로 심어 의의 열매를 거두느니라. 아멘. 예, 사랑하는 여러분들 또 아, 그동안 잘 지내셨는지요? 오늘은 야고보서 삼 장 십삼 절부터 십팔 절 말씀 가지고 지혜로운 사람이 되라 이런 말씀으로 나누겠습니다. 아, 세상이 원하는 사람은 어떤 사람일까요? 뭐 여러 가지가 있겠지만 똑똑한 사람입니다. 소위 말해서 스펙이 좋은 사람을 찾는 것이죠. 그래서 너도 나도 이 스펙을 쌓기 위해서 부단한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똑똑한 사람들이 모든 분야의 리더가 될 수 있는 것이죠. 그런데 하나님은 이상하게도 똑똑한 사람보다 지혜로운 사람을 찾습니다. 십삼 절 상반절을 봅시다. 너희 중에 지혜와 총명이 있는 자가 누구냐? 이렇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묻습니다. 이 말은 무슨 말입니까? 너희들이 찾고 있는 똑똑한 사람이 누구라고 생각하느냐? 그런 사람이 있으면 나에게 데리고 오라. 그런 말이죠. 하나님이 찾는 지혜로운 사람이 누구일까요? 그 다음 하반절에 말합니다. 그는 선행으로 말미암아 지혜의 온유함으로 그 행함을 보일지니라. 하나님은 스펙이 좋은 사람도 필요하지만 그런 사람을 원하지 않습니다. 하나님이 원하는, 진정으로 원하는 사람은 그런 선행을 하는 사람이죠. 그것도 온유한 마음으로 섬기는 그런 선행을 말합니다. 그런데 아이러니하게도 똑똑한 사람은 섬기는 것보다는 섬김을 받으려고 하죠. 그렇지만 하나님이 원하는 진짜 똑똑한 사람은 온유한 마음으로 섬기는 사람이라는 것을 잊지 말아야 합니다. 세상에서 볼 때 똑똑하지만 하나님이 보실 때에는요, 지혜롭지 못한 사람이 있습니다. 어떤 사람일까요? 십사 절에 말합니다. 그러나 너희 마음속에 독한 시기와 다툼이 있으면 자랑하지 말라. 진리를 거스려 거짓말하지 말라고 합니다. 시기와 다툼이 있는 사람이 있답니다. 머리는 똑똑한데 마음에는 시기와 다툼이 가득한 것이죠.
선한 경쟁심이야 서로에게 좋은 자극이 되겠지만 악한 경쟁심은 서로에게 상처를 줄 수 있습니다. 실력은 있는데 마음속에 독이 있는 겁니다. 사람을 미워하는 독이겠죠. 지나친 경쟁심으로 경쟁자들을 증오하는 독입니다. 만일 이기면 교만한 우월감에 빠지는 사람이 될 것이고요. 지면 갈수록 열등감에 빠져서 살 것입니다. 이런 사람은 자기 자랑도 많고 거짓말이 점점 늘어나갈 것입니다. 전혀 양심의 가책을 느끼지도 않을 것입니다. 십오 절에 말합니다. 이러한 지혜는 위로부터 내려온 것이 아니요 땅의 것이요 정욕의 것이요 귀신의 것이니. 여러분, 이런 사람은 아무리 똑똑해도 스펙이 좋아도 그의 지혜와 지식은 결국 땅의 것이고 정욕을 위한 것이라고 하고 심지어는 귀신이 준 것이라고 합니다. 얼마나 끔찍한 일입니까? 십육 절에 보니까 시기와 다툼이 있는 곳에는 혼란과 모든 악한 일이 있습니다. 똑똑하지만 시기하고 싸우는 사람들이 있는 것은 시끄럽고 문제가 많습니다. 시기심이 많은 똑똑한 교인들이 많으면 교회도 시끄럽지 않습니까? 그러나 겸손하게 섬기는 교인들이 많으면 교회가 평안하고 부흥하겠습니다. 우리 양문교회는 시기심을 버리고 겸손하게 섬기는 교회가 되기를 축복합니다. 누가 지혜로운 사람일까요? 누가 하나님이 찾으시는 사람일까요? 온유한 마음으로 선행을 보여주는 사람이라고 했죠? 그런데 이런 사람은 위로부터 주신 지혜를 가진 사람이라고 합니다. 십칠 절을 봅시다. 오직 위로부터 난 지혜는 첫째 성결하고 다음에 화평하고 관용하고 양순하며 긍휼과 선한 열매가 가득하고 편견과 거짓이 없다고 했습니다. 여러분, 여기서 위로부터 난 지혜란 무엇일까요? 위로부터라는 말은 하나님으로부터라는 말입니다. 여러분, 요한복음 삼 장에 니고데모가 예수님께 찾아왔을 때 뭐라고 말씀하셨습니까? 사람이 거듭나지 아니하면 하나님 나라를 볼 수 없다고 했습니다. 여기서 거듭나지 아니하면이라는 말이 위로부터 나지 아니하면이라는 말입니다. 사람을 변화시키는 것은요, 오직 위로부터만 할 수 있다는 말이죠. 다시 말하면 하나님만이 사람을 변화시킬 수 있다는 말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들, 하나님만이 우리에게 진정한 지혜를 주신다는 것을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어떤 지혜일까요? 첫째가 성결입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깨끗한 마음을 주십니다. 둘째가 화평입니다. 하나님은 우리와 화평을 이루시고 이웃과도 화평의, 화평한 관계를 이루게 하십니다. 십팔 절에 화평하게 하는 자들은 화평으로 심어 의의 열매를 거둔다고 했습니다. 여러분, 우리 모두가 화평케 하는 자가 됩시다. 셋째는 관용입니다. 친절한 사람이 되는 거죠. 넷째는 양순입니다. 온순한 사람입니다. 다섯째는 긍휼입니다. 사랑이 넘칩니다. 선한 일을 많이 합니다. 또한 이웃을 차별하지 않고요. 그리고 위선을 부리지 않습니다. 있는 그대로 자기의 모습을 보여주는 사람이죠. 위로부터 난 사람은 겸손하게 섬기는 똑똑한 사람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들, 저와 여러분이 똑똑한 사람이라면 더욱 겸손하고 지혜로운 사람이 됩시다. 만일 똑똑하지 좀 않, 않더라도, 좀 부족하더라도 하나님으로부터 거듭나서 그래서 하나님께 지혜를 받은 그런 사람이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가 세상에서 똑똑한 사람도 필요하겠지만 하나님은 그런 사람보다 정말 지혜로운 사람을 원합니다. 성결한 사람, 화평한 사람, 관용한 사람, 위로부터 하나님으로부터 온 사람을 원하십니다. 우리가 그런 사람이 돼서 더욱 겸손하게 지혜롭게 그리고 섬기는 그런 사람 되게 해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주님 가르친 기도로 마칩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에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지 말게 하옵시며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사랑하는 여러분들, 또 남은 시간들 잘 보내시면서요, 기도하고 우리 모든 성도들이 건강하고 또 이 코로나 시대에 지혜롭게 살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우리 또 주일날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